손님 여러분, 잠시 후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카메라 갖고 왔어?
음.
일단은 그 일단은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음. 네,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별이 좀 보이거든요. 내려서 세팅을 좀 하고 사진을 좀 찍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두워. 창훈아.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laughs> 소리 들리십니까? 개구리 소리겠죠? 지금 이 천백고지에서 유일하게 빛이 있는 곳이에요.
But you held me down when I was living up. Back and forth, but never together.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and make my way alone for now.
어떻게 나왔을지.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Holy as a ghost, heavy as a feather, pure as the driven snow.
원래는 삼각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임시방편으로
But watch your back, it's heartbreak weather. I think it's time you go.
최대한 움직이면서 오케이,
My mind's made up.
찍어보겠습니다.
My mind's made up.
예쁜 것 같은데
We keep doing this, but nothing's getting better.
잘 모르겠네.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make my way alone for now.
중간 점검하고 왔는데 잘 모르겠네요. 잘 지키고 있는지 아닌지. 일단 뭐 복불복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될 것 같고, 점점 구름도 많고 안개가 많아져서 조금
They say you'll find yours in time, but I'm not sure what's yours and what's mine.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개가 너무 많아서 지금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일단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뭐지? 나쁘지 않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안녕하세요. nyooks입니다. 오늘은 8월 7일이고요. 오늘 마침 달이 없으면서 구름이 좀 적어서 도전. 지금 별이 우와, 진짜 많아요. 진짜 와. 일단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들고 가서
저게 반짝거리는 거 또 별이고요. 여기도 별이고
위에도 별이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별.
네, 오늘 촬영이 끝났습니다. 정말 8월 초순이거든요. 아마 오늘이 금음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처음에 도착했을 때 별이 정말 많이 보였었는데 점점 구름이 많이 생기기도 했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빛공해가 좀 많이 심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더 좋은 곳, 또 다른 곳에서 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